에서 나온 패트릭스입니다. 삼성교재 건 지금 처음 조립해봐요. 삼성교재 거는 들어본 적도 없어요. 삼성교재는 제가 어릴 때 삼성교재가 있었나? 여튼 삼성교재라고 이제 뭐 장난감 만드는 게 있었나 봅니다. 언제 나온 거지? 1900, 아, 이거 맨 끝에 연도는 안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1990년도까지만 나와 있어요. 뭐 보면 알겠죠. 금액 보면 알아요. 4,000원. 4,000원이면 한 1995년. 95년 정도. 94년 아니면 95년. 샤시부터 봐야죠. 이거 뭐요? 이거 뭡니까? 이것도 엑스포과학 거랑 똑같은 거네. 아, 다 베꼈네, 그냥. 그냥 1990년대 초반에, 아니 중반에, 95년도, 막 94년도, 막 이때, 그냥 강남모형이든 삼성교재든 그 맥스토이든 전부 다 이 엑스포과학에서 나왔던 이 샤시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를 그냥 다 사용했네요, 그냥. 요거를. 거의 요게 표준 샤시네, 거의. 그냥. 국산 미니카 표준 샤시입니다, 이제 보니까 이게. 90년대 중반까지 국산 미니카 샤시로 아주 많이 사용됐던 형태인데, 지금 조금 다릅니다. 이 뒷부분이 조금 달라요. 여기가 좀 다릅니다. 요게 그건데, 엑스포가 건데. 아, 안 다르네요. 똑같네요. 제가 잘못 봤습니다. 예, 똑같습니다. 예, 완전 똑같습니다. 요거 길이가 똑같네, 그것도. 이거 완전 똑같네. 이게 엑스포가 거예요. 완전 똑같네. 앞에가 이거 조금 다르네. 조금 두께가 조금 달라. 이 구멍 뚫려 있는 거 좀 다르고. 똑같네, 완전. 와, 이거 진짜. 이것도 똑같네. 이게 지금 맥스토이에서 나온 맥스토이 초기 미니카 있잖아요. 1995년도에 나온 거. 근데 맥스토이처럼 여기 엑스포라고 적혀 있는 거는 얘네들 지웠네요. 똑같습니다, 완전. 그냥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거.
휠도 완전 똑같아요. 그냥 완전 똑같아요. 타이어도 똑같고, 그냥 당연히 기어도 그치 이거지. 뭐 이거는 그냥 이거 덮개랑 이거 박스 디자인 바꿔가지고 이거 뭐지? 같은 제품 마치 다른 것처럼 해서 팔았네요. 이건데 맥스토이는 양심 있어가지고 3,000원에 팔았잖아요. 그러니까 남의 거 가져와서 파는 거니까. 근데 얘네들은 양심이 없네. <laughs> 4,000원에 파네. 아, 지그들이 만든 것도, 지그들이 샤시 이거 찍은 것도 아니고 엑스포 가져와서 이 박스만 바꿔서 팔면서 4,000원을 받아? 응? 이거는 뭐 그냥 조립 과정 설명할 것도, 아, 그래도, 아, 4,000원 이유가 있었네. 블랙모터? 블랙모터. 블랙모터 여기 1,000원. 그래서 4,000원? 에휴, 그래. 그렇게 해라. 잠깐만. 아, 스티커도 조금 낫네요. 스티커도 조금 낫네요. 스티커가 조금 낫습니다. 이건 또 뭐야? 이거는 지금 여기 보니까 이거는 또 뭐야? 이것도 실버스타 스티커? 이거 뭡니까? <laughs> 아니, 리바코에는 뭐라고 적혀 있었지? 그 맥스토이 리바코에는 뭐 다른 이름 여기 적혀 있었죠. 이거는 이게 패트릭스인데 이거 실버스타 스티커가 적혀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이거 스티커 만든, 스티커가 재질이 다르다. 종이가 아니다. 이거 비닐이 덮여져 있어요. 그 맥스토이 스티커랑 달라요. 좀 좋은 거 썼어. 좋은 거 썼어. 여튼 그 이게 만든 회사 이름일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미니카 이름 같아요. 실버스타 이게. 회사 이름은 실버스타라고 할 리가 없잖아. 이 시대 때 뭐 제일과학, 뭐 삼성교재 뭐 이렇게 만들었지. 이거는 그냥 엑스포과학랑 완전 똑같습니다. 이것도. 삼성교재 뭐 삼성교재라고 있길래 뭔가 좀 특이할까 싶어서 했는데 역시나 이름만 그냥 삼성일 뿐, 그냥 똑같은 거 갖다 팔았네요. 아, 제일 처음에는 저기 제가 강남모형 거를 제일 먼저 조립했잖아요. 그래서 강남모형 거가 이제 이런 형태여서, 아, 강남모형 94년도 거였어요, 그게. 그래서 강남모형이 원형인 줄 알았는데 이제 1993년도에 나온 엑스포과학 거를 조립하면서, 아, 엑스포과학이, 아, 이게 원형이구나 라고 알았거든요. 그 이전의 이 샤시를 사용한 그 미니카는 제가 못 봤기 때문에 아직 엑스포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뭐 발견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1993년 이전의 것은 못 봤어요. 소년과학?
소년과학 이샤시인가? 아, 이건 나중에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이거 씨 뛰는 거 마무리 잘해야겠다. 이것도 조립이랑 이거 10분 만에 끝날 것 같아요. 이건 이 영상은 진짜 이번 영상에 딴 얘기 하지 말아야지. 5분 만에 끝내야겠어. 몇 분이야? 6분. 아, 벌써 6분이다! 아! 아! 여튼 근데 휠 색깔은 흰색이라 다행이네요. 조립이 끝내고 이제 촬영을 해야겠어요. 모터는 블랙모터 말고 13모터 꼈습니다. 블랙모터는 그냥 저기 모터 테스트 하는 거 있잖아요. 제가 이번에 지금 찍고 있는 영상인데 한 50, 한 6개 정도 되는 모터 그 파워를 비교하고 있거든요. 그때 사용하는 걸로 하고 13모터 꼈습니다. 이런 복사품의 블랙모터는 아까운 것 같아. 그리고 이 사륜기어 있잖아요. 요거 피니언 기어랑 크기 똑같죠. 옛날 건. 뒤에 거는 이제 깨지지 않았는데 앞에 건 깨졌어요. 이게 깨져서 헛돕니다. 근데 이 피니언 기어도 좀 넣기 아까운 것 같아요. 이런 복사품에. 그냥 순간접착제로 고정했습니다. 순간접착제로 고정해도 뭐 이게 돌긴 돌아요. 돌긴 도는데 이제 힘을 강하게 한번 팍 받거나 아니면 여기 손으로 제가 딱 잡으면 횡 하고 헛돌죠. 바로. 순간접착제는 이 쇠와 금속이랑 플라스틱이랑 접착하는 능력은 약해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거는 아까 그 맥스토이 건 되게 부드러웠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렇게 부드럽진 않아요. 뻑뻑합니다. 그 맥스토이 거는 이 샤프트가 좀 길어요. 이거보다 한 0.5cm 정도 더 길어서 휠을 꽉 박아도 이제 여기 안 닿게끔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 휠 샤프트가, 휠 샤프트? 여튼 이 샤프트가 이 꽉 끼우면 여기 닿습니다. 그래서 살짝 한 바퀴 딱 돌면서 좀 약간 벌려야 돼요. 그리고 아까 제가 저기 맥스토이께 이제 기어가 좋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거는 기어가 그냥 엑스포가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예. 색깔은 다른데 이게 별로 부드럽진 않아요. 헛돌진 않는데 아까처럼 부드럽게 돌아가진 않습니다. 이거 무슨 그거 같은데? 그거 된 것 같은데? 아, 요거 위에 깎아놨네. 요거 다르네요. <laughs> 요거 다릅니다. 요거 원래 이게 덮여 있거든요. 요거 깎아놨네. 요거 다릅니다. 요거. 야, 요거 하나 다르겠네. 요거 하나. 어? 멋있네. 마인드가. 어? 아, 이게 다르네. 이게. 이 앞에 모양이 다르네. 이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엑스포 건. 요거를 요렇게 바꾼 거죠. 요것만 앞에만. 요것만 딱 바꾼 거죠. 요것만. 야, 이게 진짜 설마 요거를 이렇게 바꿨다고 특허권을 피해갈 수 있는 건 아니겠지. 물론 특허는 출원이 안 됐겠지만.
그리고 여기 홈이 있습니다. 여기 홈이 있네요. 여기 홈이. 이거 홈은 왜 만들었지? 이건 홈이 없는데? 이거 아무 의미도 없는 홈 아니야. 이거 왜 만들었대? 이렇게 비슷한 제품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건 똑같은 제품을 복사해가지고 이거만 바꿔가지고 판매하는 건 이건 거의 동심 파괴 아닙니까? 파괴? 애들 동심 파괴? 왜냐면 애들은 이제 용돈 받아서 엄마한테 쪼르고 막 해가지고 이제 기쁜 마음으로 그 당시에 미니카를 이렇게 샀을 텐데 애들한테 3, 4천원 되게 큰 돈이죠. 그러니까 3,000원 주고 이거 샀어. 맥스토이 거. 아, 맥스토이 게 아니라 제일 처음 엑스포 걸 샀어. 근데 박스가 다르니까 애들은 박스 보고 사니까 박스 보고 맥스토이 거 샀어. 근데 똑같은 거네? 이게? 아, 그래서 배반, 아, 뭐야, 똑같잖아 해가지고 아씨, 딴 거 사러 가야지 해서 그래서 삼성교재 걸 샀어. 아, 근데 또 똑같은 거네, 엑스포 거랑? 그럼 얼마나 배신감이 들겠어요, 이게. 이건 사기입니다, 사기, 이건. 애들한테. 이거 사기예요, 사기. 어? 이렇게 똑같은 거 카울만 디자인 바꿔서 판매하는 이런 간괴죠, 간괴. 간괴. 토착 왜구. 응? 참나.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해놨네. 요거 끼우는 것도, 요거 끼우는 거 하나 다르네, 요거 끼우는 거. 요거 하나 끼워주네, 요거. 요거 하나 끼워주네. 어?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어? 사기지, 사기, 거의. 예전에는 뭐 이런 거 뭐 저작권 같은 거 있었나요? 90년대 초반에 없었지. 그냥 막 베껴서 만드는 거지, 그냥 막 베껴서. 그냥. 아, 동심 파괴야, 동심 파괴야, 이거. 또 접착력이 없습니다. 아씨, 이것도 뿌려야 돼. 진짜. 스티커가 약간 좀 왜구 같지 않나요? <laughs> 왜구? 아, 일본 애들 예전에 그 이순신 장군이랑 싸우던 그 왜구들, 그 왜구 티가 좀 나는데 약간 이 토착 왜구가 디자인했나? 응? 이게 왜구 같아, 이게 여기가. 이건 이글레스인데, 이글레스 약간 변형시킨 거예요. 변형시킨 거. 거의 비슷한데 좀 변형시켰죠. 이거 완전 왜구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데. 아니, 이거 그냥 디자인 자체가 좀 왜구스러워. 동심 파괴범들. 응? 좀 왜구스럽지 않습니까? 지금 이 구도로 사진을 찍었거든요. 근데 사진을 또 이렇게 찍으면 또 되게 좋아 보여. 되게 품질 좋은 국산 미니카처럼 보여. 실제로는 겁나 허접한 그 동심 파괴범인데. 일단 13모터로 한번 굴려봐야겠어요. 이게 뻑뻑해서 이게 잘 안 돕니다.
좀 타는 냄새나 약간. 이게 돌아야 되는데 이게 돌 듯 말 듯. 아씨. 아까 그 맥스토이 거는 완전 같은 샷인데 기어가 좀 좋은 거라서 잘 돌고 이거는 아예 안 도네요. 어우. 아예 안 돌아요. 돌 듯 말 듯 하면서 이게 바퀴가 이게 잘 안 구릅니다. 이 모터가 이 마탱이 강한 것 같아요. 이게 모터 엄청 뜨거워졌어. 얘가 못 도니까 전기를 먹는데. 요거를 타미야 걸로 한번 바꿔봐야겠어요. 타미야 이 모터도 이제 이게 하나 남았네요. 이것도 잔뜩 사야겠어요. 이렇게 모터가 기본 모터가 또 이렇게 필요하더라고요. 또 이렇게 미니카 저처럼 고전 미니카 많이 조립하는 사람은 또 필요해. 이게 저렇게 모터가 아예 이제 원래 이건 블랙 모터였지만 그냥 저기 13모터 같은 거 들어있는 거 13모터로 세팅하려고 하는데 이제 저렇게 아예 안 도는 게 있어요. 오래된 거는. 타미야 모터 한번 껴볼까? 어떻게 되나? 어우, 너무 많이 박아놨다, 피연기를. 이 동시 파괴범들아. 역시 이 어릴 때 만약에 이제 엑스포 과학 거 샀다가 강남모형 거 샀다가 맥스토이 거 샀다가 지금 삼성교재 거 똑같은 샤시 이거 4개를 연달아 산 애들은 아마 어른이 돼서 물건 살 때 안에까지 샅샅하게 샅샅이 싹 보고 사야 된다는 그 참교육을 당했을 거예요, 아마. 걔네들은 이때 한번 당했으니까. 이 성형이 여기 왜 이래? 이 딱 왜 안 걸려? 이거 뭐야? 어씨, 왜 안 걸려? 여기 안 걸리는데? 이거 부러졌나? 안 부러진 것 같은데? 아직은? 안 걸립니다, 이거. 왜 안 걸려? 이거 에바스러운데? 아, 나 진짜. 고정되는 핀 부분 부러졌네요. 아, 미치겠다. 이거를 타이로 이렇게 여기다 넣어서 이렇게 감으면 되거든요. 감으면 되는데, 여기 구멍이 작아서 타이가 일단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타이가 들어가지고 들어가면 타이 두께 때문에 금속 여기에 접지가 잘 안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접촉이.
혹시 덮개가 이게 끼워질 수도 있어. 이게 덮개가 이게 딱 덮이면서 여기를 누르는 그런 제품들이 있어요. 한번 보면 알겠죠. 보면 맞아, 그렇게 되라. 아, 이거 누르는 거다. 누른다. 여기서 여기가 걸리면서 누르네. 여기가 딱 걸리면서 여기가 요 부분이 딱 눌러줍니다. 아싸, 천만다행이다. 아씨, 타미야 걸로 이제 한번 껴봐야겠다. 타미야 것도 잘 들어가네. 모터가 마탱이 간 거네. 아, 근데 온오프 스위치 왜 이렇게 빡빡해 이거. 어우, 아이 완전. 아우 시끄러 씨. 아이고 도착왜구. 그리고 이게 분명히 지금 이 샤시가 강남모형이랑 저기 엑스포과학이랑 맥스토이랑 똑같은 거잖아요 지금 이게. 그런데 이 스위치가 뭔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겁나 뻑뻑합니다. 여기 위에 딱 걸리는 부분 있잖아요. 그쪽에 지금 구리스치를 했는데도 이게 잘 안 움직이고 접지도 잘 안 돼요. 이 지금 삼성교재에서 이 구리 핀이, 이 금속부 있잖아요. 이거 스위치 부분 여기 이거를 너무 얇은 거를 사용해서 힘이 없어요. 힘이. 그래서 스위치가 온으로 딱딱 딱딱 내려가야 되잖아요. 그게 잘 안 내려갑니다. 그게. 아, 이런 진짜 아무것도 아닌. 그리고 위쪽에 이쪽 부분도 지금 이 구리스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부분이 홈이 이 파져 있는 것이 이렇게 좀 이렇게 유선형으로 파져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딸깍하고 꺾이고 딸깍하고 꺾입니다. 그래서 옆으로 잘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얘네들 요거 이렇게 좀 바꿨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거 바꾸면서 요 안에도 좀 건드린 것 같아요. 약간 에바스럽게 만들었네. 한마디로 뭐 좀 개선하려고 했는데 더 실패작을 만드는 거지. 여기다 구리스 좀 넣으려고 이 위에 이제 오픈형으로 만들었는데, 오픈식으로 만들었는데, 그래서 온오프로 시켜도 이게 안 먹습니다. 그래서 좀 이거를 좀 잡아당겼어요. 여기를. 이거를 요 금속부가 좀 더 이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여기가 좀 여기 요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좀 더 길게 돼 있는 걸 그래서 벤치로 이제 잡아서 당겨가지고 좀 맞췄습니다, 제가. 아, 애먹이네 이거. 아, 이제 됐다. 아, 이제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거라도 이렇게 고쳐놔야 제가 이게 성미가 풀려요. 이게 문제야.